우와, 우리 래오 일어섰다. 일어섰다. <laughs> 우리 래오 오랜만에 이유식 동영상 찍네. 우리 래오 태어난 지 오늘은 며칠 됐어요? 말씀해보세요. 이백삼십 일. 자, 요즘에 맘마를 잘 안 먹어서 아, 어때? 표정 왜 그래? 표정 별로? 표정 별로? 우와. 오늘은, 오늘의 이유식은 연두부. 아, 어이구 잘 먹네. 어때? 고소하지? 레오가 요즘엔 야채랑 고기 들어간 거를 안 먹어요. <laughs> 우리 레오는 편식쟁이가 됐어요. 이렇게 두부 같은 거 주면 잘 먹어서 일단 당분간은 이렇게 두부, 흰쌀, 그다음에 오트밀 이렇게 먹이려고요. 어이구, 두부 잘 먹네. 고소하지? 이거는 연두부예요, 연두부. 어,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예쁜이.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래오 연두부 먹고 단백질 보충할 거예요. 어? 옳지. 옳지. 약간 미각이 더 예민해졌는지 야채나 고기를 주면 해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래오야 왜 이렇게 이뻐? 우리 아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오늘은 며칠이야? 우리 래오 이백삼십 일 되고 오늘은 시월 오늘 십칠 일인가? 맞다, 십칠 일이다. 시월 십칠 일인데 오늘 한파주의보예요. 엄청 추워요. 엄청 추워요. 우와, 우리 래오 연두부 잘 먹는구나. 대단하다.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아구 잘 먹네. 이제 조금 있으면 인천 할미가 래오 보러 올 거야. 오늘 군포 할미는 설악산 갔대. 대단하지? 이렇게 추운 날 설악산까지 가서 등산을 하다니. 군포 할미도 대단하고 또 오늘도 또 보러 오는 인천 할미도 대단하고. 우리 하이모는 뭐예요? 하이모. 하이모 또 언제 놀러 올 거예요?
현웅이 삼촌, 하이모 또 놀러오세요. 해, 래오야. 또 놀아주세요. 어이구, 잘 먹네. 아따, 진짜 잘 먹네. 엄마가 연두부 자주 사줘야겠네. 옳지. 아이고, 입도 크게 벌렸어요. 아이고, 일어선다 또. 요즘에 이렇게 의자에서 일어서요. <laughs> 일어서는 거 한번 볼까? 안 보이나? 자, 엄마. 아, <gasps> 우와, 우리 래오 입 엄청 크게 잘 벌렸다. 입이 그렇게 컸어? 엄마는 몰랐네. 우리 래오. 아, 아이, 너무 작아. 작아, 작아. 더 크게 벌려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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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더 크게. 아, 더 크게. 아. <laughs> 옳지. 자, 물. 어이구, 맛있어. 옳지. 자, 옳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래오 엄청 많이 컸네. 입도 잘 벌리고. 음, 배불러 벌써? 옳지. 아이고, 잘 먹네요. 우리 래오가. 우리 래오 다 컸네요. 음, 맛있지? 옳지. 두부. 옳지. 래오가 전체적으로 연두부든 그냥 두부든 순두부도 좋아하고 다 잘 먹는 거. 두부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옳지. 어디 가려고? 궁금한 게 많아? 옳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래오. 잡았다. 하필 두부 있는 데를 잡아? <laughs> 아이고.
우리 래오, 우리 래오. 아, 옳지, 잘하네. 잘 먹네. 진짜 예쁘다, 래오. <laughs> 아빠가 샤워하고 나왔어요. 방금?
유레노사우루스. 빠. 따.
<laughs>
따. 따. 그 정상 사람들이야?
어.
나갈게.
래오, 아? 옳지. 응? 뭐야, 왜 심각해졌어? <laughs> 아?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려줘. 아빠 저기서 나왔지? 아빠 옷 입고 나온대. 아이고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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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만지고 싶어. 카메라? 엄마 핸드폰? 래오 맘마 먹는 거 오랜만에 찍고 있어. 나는 래오 브루스. 아이고 잘 먹네. 그래도 아직도 잘 먹네 우리 래오. 자, 옳지. 그만 먹을래? 그만 먹을까? 그만? 하, 그만, 그만. 어? 여기 뭐가 있지? 똥. 연두부가 책상에 떨어졌어요. 식탁에 떨어졌어요. 어? 일어서서 한번 잡아보고 한 입 먹고. 우와, 일어서서 잡으려고. 우와, 머리 좋아졌다. 똑똑해졌네 우리 래오가. 그만? 알았어, 그만 먹어.
유레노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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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이고 좋아. 아빠 공룡 등장. <laughs> 아, 그렇게 좋아? 아빠 그렇게 좋아? 난리 났다. 아빠? 아빠만 보지요. <laughs> 아빠랑 엄마랑 장난치는 중.
맛있어?
음, 그 잘 먹, 잘 먹는다, 연두부.
맛있어? 연두부?
응. 두부를 좋아하는 것 같아. 두부는 다 잘 먹어. 고기를 안 먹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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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빠 왜 그래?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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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랑 놀기 힘들지?
아빠가 정신 연령이 레오랑 비슷해.
내가보다 낮아.
그럼 몇 개월이야?
오 개월.
할미 왔다! 우리 할미 오는 반응을 한번 찍어볼까? 이거야, 할미 온다, 할미. 군포 할미? No, 인천 할미. 오케이. 누가 와? 누가 오는 줄 알고 거기를 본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이고 그래.
할머니 잘 따라했어.
어?
할머니 따라한 거였는데.
아, 그래? <laughs>
안 비슷했니?
조금 더 목소리를 차분히.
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잘 있었어? 할머니 오니까 그때 할머니 손 씻고 올게.
아빠 왜 저래? 아이고, 아빠 왜 그래요? 그래.
유래고 오다고.
레오 오늘 아빠 기분 좋은가 봐. <laughs> 아빠 구른다. <laughs> 아빠 응? 아빠처럼. 할미, 할미. 문 열어놨어?
할미. 할미 왔어.
누구야?
땡겨 땡겨.
왜 안 열렸지?
모르겠네.
모르겠네.
문, 바람 엄청 분다. 문 여니까.
밥 먹냐?
내가 밥 먹는 중.
밥 냄새가 나네. 어머,
누구지? 어, 누구지?
누구지?
응?
아공? 아공? <laughs> 내가 밥 먹는 중이었어? 응? 엄마랑 아빠랑 밥 먹는 중인 줄 알았더니, 에잉? 감자탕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laughs> 아공?
할머니다.
내가 잘 잤어? 못 잤다며?
잘 잤어? 잠은 잘 잤어?
<laughs>
잠이 잘 안 들었지.
음.
어제 결국 여성이 와서 재웠잖아.
안녕.
래오야, 할미.
<laughs> 안녕.
영상 찍고 있었어요.
레오는 할머니 보고 할머니는 엄마 보고 이렇게. <laughs> 뭐 멀찌감치 앉혔네? 의자?
응?
식탁하고 떨어져 있네?
그러네.
어디?
약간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
응, 그래?
평상시보다.
응. <laughs> 레오야.
할머니다.
아이고, 이상하네. 군포 할머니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듯한 표정.
<laughs> 아이고 좋아.
<laughs> 응? 군포 할머니여야 되는데 하는 표정?
인천 할머니가 왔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나.
오빠 목욕물 좀 받아줘.
목욕물?
응. 래오야 자. 래오. 유래오. 레오씨. 할머니한테 갈라고?
레오씨.
레오씨. 유래오씨. 레오 일어났어. 할머니 빨리 오세요.
할머니가 여기 들어가면 알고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궁뎅이 들고 있어.
응?
자, 귤. 이거 먹어봐, 귤.
표정 봐. <laughs> 표정 왜 그래? 아, 시큼해.